다채로운 movie collection, high tension adventure 오션.
극락좌표 큐레이션 최고다 오션! 자, 정아 누나.
네.
누나는 혹시 좋아하는 영화 시리즈가 있습니까?
아, 좋아하는 시리즈.
네네.
일단 저는 일이랑 별로 상관없는 영화들을 좋아해요. 그냥 정말 뇌를 살짝 뺐다가 정말 관람만 하는. 예를 들면 뭐 메이즈 러너.
어떤 거?
계속 인물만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 계속 따라가면서 나도 계속 뛰는 느낌이야.
그대로 그냥 딱 따라가는 느낌? 네.
막 이런 <laughs> 영화 좋아하고.
네.
아니면 또 저 어렸을 때는 언더월드 있죠. 그냥 막 뱀파이어랑 늑대 인간이 싸워. 막 그냥 계속 싸워.
사실 저도 이렇게 집콕을 하면서 그런 게 아무래도 우리가 마치 드라마 보듯이 시리즈도 쭉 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뭐죠?
오션에서 사랑받는 웰메이드 시리즈물 특집입니다. 아유, 잘하십니다.
첫 번째 소개작부터 제가 참 애정하는 시리즈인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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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구리당당당당.
네. 숭구리당당당당당 이러고 <laughs> 자, 역대 최장기간 제임스 본드를 연기한 다니엘 크레이그의 시리즈 은퇴작!
네. 아, 못 가게 해. 빨리 연락해봐.
은퇴작! 근데 제목이 벌써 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화 007 노 타임 투 다이입니다. 바로 함께 만나보실까요?
We're in. Proceed. One Dobruchev. Hello. Open the biosecurity level 4 fridge.
And
Give me the weapon.
네, 영화는 제임스 본드와 질긴 악연으로 얽힌 범죄 조직 스펙터가 영국 대외정보국, 즉 MI6로부터 생화학 무기를 탈취해 거대 음모를 꾸미는 이야기인데요.
Sir, what's the Heracles project? Shall I alert the PM?
It was a gas leak. I'll handle it. Moneypenny. Where's 007?
이럴 때 우리 이 본드 오라버니가 딱 나타나서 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는 지금 은퇴 후 사랑하는 연인 이 마들렌과 이탈리아 여행을 하면서 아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죠.
하지만 이 본드의 여유는 오래가지 못해요. 이 마들렌의 조언에 따라 옛 연인 베스퍼의 무덤을 찾았던 그는 거의 죽을 뻔하게 되거든요.
I miss you.
지금 이거 아무래도 범죄 조직 스펙터의 짓인 것 같은데, 근데 적들은 본드에게 너무, 이거는 진짜 너무 충격적인 말을 전하는데?
Blofeld sends his regards. You know, Madeleine, she's a daughter of Spectre. She's a daughter of Spectre.
이 연인 마들렌이 꾸민 계략일 수도 있다는 상황인데 본드는 그녀를 의심하지만 일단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하죠.
There's something I need to tell you.
I bet there is.
혹시 제 심장 뛰는 소리 들리세요? 이 이탈리아 고대 도시 마테라에서 펼쳐지는 이 차량 총격씬, 저는 사실 너무 우아한 액션씬이다, 너무 너무너무 멋있다라고 생각했는데요.
네.
이 본드카의 상징인 애스턴 마틴 DB5가 등장을 해서 와, 저처럼 이 시리즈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팬들을 울컥하게 만들었죠.
진짜 제대로입니다. 이 팬들을 위한 심쿵 포인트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 원래 제임스 본드는 수트를 차려입고 그렇죠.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게 오늘. 그리고 여인과 함께 이 슈퍼카를 모는 이 귀족 이미지였거든요. 싹. 근데 시리즈에 다니엘 크레이그가 합류하면서 막 뛰고 굴르고 죽을 고비를 넘기는 이른바 제임스 돌쇠로 이미지가 확장됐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편도 다니엘 크레이그의 역대급 생고생을 엿볼 수 있다는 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옷 이렇게 입고 계속 뛰어다녀.
아주 그냥 막 옷은 좀 멀쩡한데 얼굴이 막 다 망가져.
Well, isn't this a surprise, Felix?
James.
Here's the blonde.
Logan Ash, State Department. It's really nice to meet you. I've heard a lot about you. I mean, I'm a huge fan.
Come on. It'll be like old times.
연인 마들렌과 이별한 본드에게 이 미국 중앙정보국, 즉 CIA가 손을 내밀죠.
MI6가 스펙터 조직에게 뺏긴 생화학 무기를 되찾는 미션인데 이 본드는 고민 끝에 모국 영국이 아닌 미국과 손을 잡고 현장으로 컴백합니다.
Felix, I'm in.
He's in. There's a young lady in Santiago I want you to meet.
Paloma?
You're late. Vamos.
Something about a hat, Paris.
Huh? What hat? I'll call Igor. Sí, sí. I forget things when I get nervous. This is the biggest job I've ever had.
아, 여기서 또 케미가 아주 폭발하는 게 이 신참인 CIA 요원 팔로마와의 이 쿠바 작전.
오.
아, 나 이거 좀 반했잖아. 아, 약간 두근두근해.
오.
이 본드걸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 절개된 원피스 있죠.
이야.
아, 치명치명이야.
기가 막히네, 진짜.
나 자라 가서 샀잖아.
아, 저. <laughs> 사실 아나 디 아르마스 배우는 영화 나이브스 아웃에서 다니엘 크레이그와 함께 했는데요.
아, 맞다.
두 번째 만남이라 그런지 이 연기합이 달라요.
오.
미쳤어, 정말.
Go get him. I'll hold him up.
3 weeks training? Really?
More or less.
Still gonna need that car. Salute.
Salud. This is my stop. Goodbye.
You were excellent.
You too.
와, 그나저나 이 스펙터에게 잡혀있던 과학자를 생포했으니까 이제 생화학 무기에 대한 걱정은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과연 그럴까요? 그럴 리가요.
왜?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큰 음모가 이제부터 찾아온다는 사실. 자, 그럼 지금 바로 함께 궁금증 폭발 명대사 구간으로 점프해볼까요?
궁금해요.
자, 둥두루둥둥 푸시 둥둥.
What is this? Explain it to me.
It's perfect.
A perfect what?
What is SS?
Why Spectre?
Bond, please stop asking these questions.
Quiet! Speak up.
Because you were never the intended target. But please, he does not have the vision for how to use it.
Well, who does? Who does?
다니엘 크레이그표 007 시리즈의 마침표! 영화 007 노 타임 투 다이는 오션을 통해서 확인해보세요.
죽어도 못 보내. 다니엘 못 보내. 이 취향 존중해.
같이 보기 좋은 오션에 빠져!
무비 빠져.
네, 저는 007 노 타임 투 다이의 1+1 작품으로 스파이보다 더 잔혹한 야쿠자 영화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를 추천드립니다.
霊が来る。霊が来たら俺にもどうしていいか分かんねえぞ。
같은 동포끼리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
동포? 유감스럽지만은 이것이 나의 방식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아이 본 적 있냐고 물어봐. 어? 이 아이 본 적 있냐고 물어봐 빨리.
เขานั่งรถตู้คันเดียวกับผม
차가 있었대. 차.
이정재가 인간 백정으로 변신했다? 이정재, 이정재에 의한, 이정재를 위한 하드보일드 액션이 더 보고 싶으시다면 오션에서 확인하세요.
네, 저는 분위기 살짝 바꿔서요. 이 멋있기만 한 스파이는 가라! 이제 어설프고 웃긴 스파이가 대세다. 영화 나를 차버린 스파이 추천드립니다.
One gum, please.
Oh. Have a great day.
Aren't you going to ask me if I need help to my car? Listen, we just want to talk about Drew Thayer. He's your boyfriend, right?
No. I mean, yes, well, he was my boyfriend, but we broke up. Why, is he in trouble?
Yeah. Listen, Drew was CIA.
Not great on text. I'm better on email. You know that. I'm not... Look, listen, I get it. It's a long story. There was something that I had to deal with, okay? I just wasn't in the right headspace.
I know you're a spy. Oh my God, you have a gun! It's on your forehead.
What?
You have like this little red dot on your forehead.
구남친 덕에 이 스파이계에 강제 진출한 오드리, 그리고 친구 따라 스파이계에 대충 입문한 모건의 정말 근본 없는 이 첩보 생활은 오션에서 감상하션. 이어서 제가 소개할 작품은 이렇게 승욱 씨처럼 어리버리하지만 잘생긴 이 너드남 마법사가 등장하는 영화인데요.
네네.
이 해리포터 시리즈의 세계관 확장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마법 판타지 신드롬, 판타지 영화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추천합니다.
너무 좋.
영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입니다.
아, 이 에디 레드메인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맞아.
약간 병양미가 있어.
좀 약간 이렇게 보면은 좀 약간 도와주고 싶은 느낌도 살짝 드는 약간 그런데 어때요? 의상이 지금 살짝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니, 좋아하는 그 배우라서 그런지 확실히 오늘 좀 진짜 오늘 거의 저번에 스파이더맨만큼 거의 비슷하게 입은 것 같은데?
<laughs> 스파이더맨 사랑해! 사랑한다고!
그럼 이쯤에서 자, 거두절미하고요. 해리포터 시리즈보다 70년 앞선 이 배경의 이야기입니다. 뉴욕으로 갈 거예요. 바로 함께 만나보실까요?
President Picquery, Mr. Spielman, sir. Prisoner is secured and ready to travel.
네, 영화는 시리즈 1편에서 주인공 뉴트의 활약으로 미국 마법부에 붙잡힌 너무너무 위험한 이 흑마법사 그린델왈드가요, 유럽의 이 마법부로 이송 중에 탈출을 감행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No more silver tongue, hmm?
이 마법 세계는 물론 머글 세계도 이제 위험에 빠진 것 같은데 정작 뉴트는 동물들을 돌보느라 아주 뭐 정신이 없어요.
자, 신동사 시리즈 알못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너무 필요합니다.
그렇죠. 이 사람보다 동물을 더 이 편애하고 편애하는 소심남 뉴트는요, 신비한 동물 사전을 집필한 인물입니다. 근데 그거 뭔데?
그게 뭡니까?
뭔데 집필했는데? 라고 하신다면 바로 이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헤르미온느가 배우고 론이 배우고 해리가 배우던 바로 그 교과서라는 말씀?
네. 와, 교과서를 그러니까 집필해낸 거예요.
네.
야, 지금 좀 깔끔하게 딱 정리해 주셨는데 기가 막히네.
수학의 정석을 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해리포터 세계관과 신동사 시리즈가 또 겹치는 지점이 또 있습니다.
Dumbledore. Were the less conspicuous rooftops full then?
I do enjoy a view.
바로 호그와트의 교장 덤블도어가 꽃중년의 모습으로 뉴트를 찾아오죠.
어머, 주드로잖아.
덤블도어였습니다.
너무 잘생겼잖아.
덤블도어는 미남이었습니다. 여러분 관리 잘하셔야 돼요.
Many purebloods believe it is their birthright to rule. Not only our world, but the non-magic world as well. They see Grindelwald as their hero, and Grindelwald sees this boy as a means to make this all come true.
여러분, 이 강력한 능력을 가진 크레덴스를 흑마법사 그린델왈드보다 먼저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여러분, 이 뉴트를 움직인 건 정말 의외의 인물이에요.
맞습니다. 이 발랄한 마법사 퀴니와 머글 친구 덕에 전편에서 함께 활약한 그 티나의 소식을 듣게 된 거죠.
Queenie left a postcard. Tina's in Paris, looking for Credence.
Genius. Okay, we're going to France, pal. Hold on, I'll get my jacket.
I've got it.
어쨌든 뉴트는 땅까지 핥아가면서 티나의 흔적을 열심히 찾아요.
이러는 와중에 흑마법사 그린델왈드는 크레덴스를 포섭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죠.
What do you want?
From you? Nothing. But what is it you want, my boy?
I want to know who I am.
Is where you will find proof of your true identity. And you will discover the truth.
여러분, 여기서 그린델왈드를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odd eye예요. 근데 이게 바로 조니뎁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제가 취재를 해봤는데요. 조니뎁이 또 캐릭터를 만드는 것에 있어서 너무너무 진심인 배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린델왈드는 세상을 좀 이상한 눈으로, 좀 다른 눈으로 바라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 odd eye를 좀 하고 싶다라고 아이디어를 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네요.
아, 역시 조니뎁, 조니뎁 하는 이유가 있어.
You came today because you crave something new, something different. Their arrogance, their power lust, their barbarity. Leave. Go forth from this place and spread the word. Aurors, join me in this circle. Pledge to me your eternal allegiance.
여기서 그리고요 또 반가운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서커스단에서 학대를 받다가 이 크레덴스와 함께 탈출한 네기니 역의 배우 수현.
She is the carrier of a blood curse. Such underbeings are destined through the course of their lives to turn permanently into beasts. She is forced to become. Over time, she will not be able to transform back. She will be forever trapped in the body of a snake.
오, 아, 이 네기니라고 하면은 볼트모트 애완뱀 맞죠?
볼드모트.
<laughs> 다시 갈게요.
볼트는 이거
<laughs> 쪼이는 거지, 볼트는.
Nagini. Dinner.
볼드모트의 애완뱀 맞죠? 큰 거.
맞아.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그 엄청 큰 뱀으로 나왔는데 사실 이번 신동사에서는요. 뱀으로 변하기 전에 그 70년 전에 사람, 너무너무 매혹적인 사람인 네기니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뱀 같은 여자가 이런 거였구나.
아, 너무 매력있지. 근데 제가 또 누굽니까? 이 수현 씨와 관련한 캐스팅 behind를 또 들고 왔는데요. 제가 이때 인터뷰 갔다 왔어요.
오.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캐스팅 이 behind가 너무 궁금하잖아.
네네네.
그야말로 이 보안 때문에 혈혈단신 오디션을 진행을 했는데 후에 다 오디션을 보고 나서 내 역할이 네기니다라는 걸 알고 굉장히 놀랬었다.
네. 아, 몰랐구나.
그러니까 연기를 잘해서 캐릭터를 받은 상황.
오.
그런데 이 네기니의 존재 자체가요. 극 중에서도 워낙 극비사항이라서 배우들이랑 인사를 할 때도 캐릭터 이름 대신에 code name 나탈리라고 소개를 했다고 해요.
와, 이거 약간 007이랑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다.
단다란당, 당당당.
네. Code name 들어가니까.
Your character's name?
I can't say anything. <laughs> This is a very emotional moment for me. I don't want to say anything. I'm Nagini.
이 behind를 들을수록 더 기대가 되는데 한편 티나를 쫓던 뉴트는 그녀를 만난 적 있다는 의문의 남성과 마주치게 되죠.
Sorry. Bonjour, monsieur. We were just wondering if you'd come across a friend of ours.
Tina Goldstein.
I think I saw someone like this last night. Perhaps if I showed you where.
If you wouldn't mind, that'd be lovely.
Sure.
Tina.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이거 함정이잖아, 함정.
아이, 너무 걱정 마세요. 하지만 반려식물 덕에 일행은 위기를 간신히 벗어나게 되죠.
Well done, Pig.
It's Grindelwald. He's calling his followers.
2차 위기가 또 오죠. 이 크레덴스가 자신의 뿌리를 찾고 있다라는 걸 깨닫고요. 이 티나와 뉴트가 마법부의 잠입을 시도한다고 하는데요. 자, 그 뒷얘기 궁금하시죠? 그럼 긴장감 폭발, 명대사 구간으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땅야!
Is that polyjuice?
It's just enough to get me inside. That's my brother Theseus.
아, 이 마법부 소속의 형처럼 꾸민 거구나.
오, 아이디어.
아, 근데 이러다가 형 여친한테 들키겠는데요?
Second Rota.
Oh, no. But they won't hurt you unless you...
Stupefy!
Unless you attack them.
계속되는 마법 세계의 여정. 개인적으로는 이 덤블도어와 그린델왈드가 과거 어떤 반전 인연이 있는지, 덤블도어는 이 센캐는 도대체 그린델왈드와 왜 싸우지를 못하고 있는지 이 모든 의문이 풀립니다. 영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는 오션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이 취향 존중해.
같이 보기 좋은 오션에 빠져.
무비 네, 저는 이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짝꿍 영화로요. 해덕, 이 해리포터 덕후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리즈의 최고 걸작 영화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를 추천합니다.
Right, you lot, less chattering. Form a group over there and open your books at page 49.
Exactly how do we do that?
Well, just stroke the spine, of course. Goodness me.
I think they're funny.
Oh, yeah, terribly funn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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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Isn't he beautiful? Say hello to Buckbeak. Now, who'd like to come and say hello? Well done, Harry. Well done. Don't pull out any of his feathers, because he won't thank you for that.
마법학교 3학년에 진학한 해리포터와 우리 친구들의 모험이 궁금하시다면 또 이 해리포터 세계관 속 신비한 동물 사전의 이 실물이 궁금하시다면 오션에서 이스펙토 감상하라눔 안하나눔.
네, 저는 신비한 동물 사전만큼이나 어렵게 제작된 K 지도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삼시세끼도 거르고 오로지 지도 외길을 걸은 남자 차승원. 영화 고산자 대동여지도를 추천합니다.
한양에서 25리요! 이 직선거리랑 실제거리가 거의 곱절 차이네. 예.
못 보던 얼굴인데? 소속이 어디요?
그게 따로 소속이 있는 건 아니고.
오페 내놔보쇼. 금근나리들!
아이, 이 양반아, 난 수상한 양반 아니라 왜 이래?
금근날!
아이, 아니,
아유, 둥근나리들!
아유,
고산자 아닌가? 내 그동안 몰래 빼준 지도도 모자란 게야?
살수 누명도 벗었으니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니, 또 어딜 가려고?
아니, 갈 데가 따로 있습니까? 아직 못 가본 길이 갈 길 입죠.
조선의 진짜 지도를 만들기 위해 전국 팔도를 누빈 지도꾼 김정호의 감춰진 이야기는 오션에서 감상하셔.
지금까지 6편의 오션 추천작들을 아주 꽉꽉 채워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미없는 건 딱 질색이니까 퀄리티 보장하는 이 모든 영화들은
오션에서 무제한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하이텐션 어드벤처 오션에서 끌어올려!
영화 끌어올려! 당다라당당당당당당당 감상하라눔!